우선적으로 고인이 되신 분들께 진심으로 예를 올리겠습니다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상상할 수 없던 불의의 사고로 사랑하는 가족, 지인들을 떠나보내신 유족분들께도 진심을 담아 위로의 말씀을 전해 올리겠습니다. 유족분들의 아픔과 슬픔을 함께 나누고자 소소한 일상을 소통으로 나누는 저로서는 이번에 이 슬픔을 함께 나누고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다시 한번 무거운 마음으로 고인들이 이젠 편안히 쉬실 수 있도록 예를 표하고자 합니다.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